안녕하십니까. 스크루다 김한태입니다. 그 오늘은 저 제가 이제 그 약 한 이십팔 년 정도 그 소유하고, 그 소유하고 있는 간이 와류 시험기입니다. 그냥 이것은 보면은 그냥 형식적으로 그냥 와류가 이렇게 친다, 와류장치 장착하면은 이렇게 돈다, 회전한다, 이제 이런 것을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약 한 이십팔 년 전, 뭐 칠 년 전 이때 이제 그 그때 만들었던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을 이렇게 보여주는 것은 뭐냐면은 이게 와류가 뭐 잘 치고 안 치고 뭐 엄청나게 빨리 돌고 회전이 뭐 느리게 돌고 이런, 이런 게 뭐 효과가 좋다, 아니면은 뭐 진짜 뭐 엄청나게, 엄청나게 빨리 돌으면은 뭐 자동차에 뭐 효과가 엄청나게 좋다, 이런 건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정지 상태에서 보면은 와, 이게 공기가 이쪽으로 흘러 들어갑니다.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흘러 들어갑니다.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쪽으로 이렇게 흘-, 이렇게 흘러 들어갑니다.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공기도 이제 어느 정도는 이렇게 흡기 쪽으로 회전이 가할 겁니다. 회전이 가해서 이렇게 들어가, 이렇게 들어가는데, 이게 이제 보-, 보시면은 막 이게 뭐 엄청나게 빨리 돌고 회전이 막 안 보이게 들으면은 와류 효과가 엄청나게 크고, 이게 적게 들어오면 작고, 이, 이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합니다. 이게 그 보시면은 와류가 너무 빨리, 너무 막 그냥 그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로 돌으면은 이것도 저항으로, 저항이 걸릴 수, 이제 걸린다고 생각을 합니다. 흡기 저항이 와류가 너무 빨리 돌아도 그, 걸리고, 너무 또 와류 장치가 장착했는데 와류가 또 안 걸리는 것도 문제가 될 거라고 봅니다. 그런데 제가 지금 보여주는 것은 이게 지금 스크루다가 원래 그 처음에 이제 그 특허청에 그 내용을 낼 때 뭐 자동차 출력 증강 장치, 뭐 연료 절감 장치 이런 게 아닙니다. 자동차 와류, 자동차 이제 와류 발생기, 그런 내연기관의 와류 발생기라고 그 용도로 그 이렇게 해서 특허를 출원했습니다. 그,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기본적인 상태에서 지금 공기가 들어가니까 뭐 이런 게 뭐 이렇게 도, 이렇게, 이렇게 돕니다. 날개만 원래 손가락 넣어도 뭐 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보, 보시면은 그래서 그걸 회전적으로 보여주는데 지금 스크루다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스크루다를 넣, 넣으면은 지금 이건 뭐 평상시에 왼쪽으로도 도는데 이게 이제 시계 방향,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딱 막, 원래 날개가 이게 보시면 이게 딱 맞아 들어가야, 안쪽으로 들어가, 이것처럼 들어가면은 공간이 없어야 됩니다. 그래야만이 뭐 이게 장착이 잘 됐다. 가정하에, 가, 가정하에 이제 장착이 이렇게 보시면은 안에 흡기 쪽에 들어가서 가정, 가정을 해봤습니다. 이렇게 가정을 하, 해서 보면은 이게 지금 오른쪽으로 계속해서 이제 오른쪽으로 회전합니다. 아까 이제 장착을 안 해, 장착, 스크루다가 뺐을 때는 이게 보면 왼쪽으로 갔다 뭐 왼쪽으로 갔다가 뭐 오른쪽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. 근데 스크루다 장착을 지금 와류장치 간이 시험 장치다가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이게 오른쪽으로 회전을 해서 그래도 뭐 이렇게 회전인 회전력이 뭐 이렇게 뭐 느리다 뭐 그런 건 아닙니다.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뭐 니네는 와, 뭐 와류 뭐 간이 시험기라도 있냐, 뭐 그런 거 있으면 좀 보여달라, 뭐 이렇게 문의를 하신 분이 있습니다. 이게 제가 없어서 이런 걸 안 한 건 아닙니다. 전에도 이게 이런 장치들이 한 삼십 년 전에도 시험을 해서 와류장치가 이렇게 시험을 해서 보여줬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저기 캐비닛 안에 살펴보니까 지금 이 장치가 있어서 작동을 하나 봤더니 작동을 하, 작동을 잘 합니다. 작동을. 이게 한 이십 한 최하 이십칠 년 아마 그 정도 됐, 됐을 겁니다. 아니면 뭐 이십오 년 뭐 이 정도 해서 했는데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. 뭐 이, 저는 그 고객님들 오시면은 뭐 이거 보여주면 뭐 우리가 이게 와류가 이렇게 잘 치, 와류장치 치니까 이걸 장착하면 효과 진짜 뭐 차가 날아갑니다. 잘 나갑니다. 뭐 이, 이렇게 지금까지 이걸 빌미로 소비자한테 아니 고객님까지 보여주면서 스크루다를 판매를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. 아마 여기 오신 분도 뭐 이십오 년 동안 얼마나 많겠습니까? 내가 이런 거 보여주고서 보여주면서 뭐 이렇게 상술로 막, 막 이렇게 뭐 꼭 장착하십시오. 이거 우리 장치는 터보, 뭐 터보 장치 이상으로 터보 효과를 나타낸 터보 장치 뭐 이런 뭐 용어를 쓰면서 이렇게 크게는 하지 않았습니다. 뭐 자연 터보, 뭐 자연 흡기 터보처럼 이렇게 공기를 와류시킵니다. 이런 용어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. 뭐 이렇게 보시면은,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 플러그, 이 플러그 보이시죠? 이게 이 플러그 지금 이게 옛날에는 아마 지금 보시면은 이게 플러그 치는 장치들이 별로 이렇게 유튜브에는 별로 없는 걸로 이게 제가 보입니다. 그런데 이건 그 당시에 플러그를 튀는 그 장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게 불꽃이 튀, 튀, 튀지요. 아마 공개적으로 이걸 지금 오, 아마 오랜만에 보이, 저 플러그 튀는 장치를 지금 이게 보고 계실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참 이게 그래서 그때도 어떻게 이제 그때는 그 상, 상설로 했냐면은 한 이십 년 전 넘었습니다. 이십오 년 전에도 이게 이런 와류 장치를 장착하면은 연소가 잘 된다, 폭발력이 좋아진다, 그럼으로써 연비가 절약된다, 이런 것을 보여주는 게 뭐냐면은 그냥 이것도 그냥 시각적으로 지금 보여줬습니다. 시각적으로 보여주는데 내가 지금 휴대폰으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서 영상이 많이 흔들릴 겁니다. 이게 지금 뭐 이 와류 장치 우리 스크루다 장착해서 이렇게 지금 치잖아요. 그러면은 플러그 이렇게 바람이 나오면은 이렇게 보면은 불꽃이, 불꽃, 불꽃이 더 이게 더 잘 튄다. 불꽃 폭발력이, 폭발력이 불꽃이 뭐 더, 더 세다. 이렇게 파워가, 파워가 세다. 이게 이래서 연소가 잘 돼서 카본도 덜 끼, 안에 플러그에 카본이 확실히 덜 끼고 깨끗하고 출력이 좋아진다. 이런 의미로 이, 이게 그, 그 당시에도 이렇게 영상을 보여주면서 그 영상을 아니 실제적으로 이렇게 실물적으로 보여주면서 그 영업을 했습니다. 그러나 저는 스크루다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 한 이십 년 전부터 이걸 하지 않았습니다. 거의 이, 이런 방식으로 뭐 영업을 하지를 않았어요. 뭐 전혀 보여주지도 않고. 근데 뭐 한번 오랜만에 한번 이거 꺼내서 지금 보여줘, 보, 이제 보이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. 감회가 진짜. 이 스크루다는 말 그대로 이제 뭐 와류 장치니까 와, 와류가 치야 치-, 치는 것을 근데 가-, 이게 뭐, 뭐 간접적으로만 이렇게 보여주니까 이해를 바랍니다. 이게 뭐 장착해서 막 뭐 이게 진짜 와류 장치는 자동차의 성능을 조금이나마 뭐 좋아지고 부드럽고 순정보다 좀 순정에 모자란 부분을 좀 채워줄 수 있다면은 그 채워줄 수 있는 장치니까 그 우리 스크루다가 이런 와류장치 내연기관의 흡기 와류, 발, 와류 발생기입니다. 이, 그 내연기관의 흡기 와류 발생기. 그러니까 와류가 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. 이게 칩니다.
와류가 이게 보이지 않습니까? 이렇게 잘 칩니다, 눈으로. 응? 만약 스크루다 이렇게 장착돼서 흡기를 껴봤습니다. 그래서 그 한번 이렇게 와류장치가 있다, 뭐 와류장치가 이렇게 돈다, 응? 도로면은 막 엄청 빨리 돈다 하게 효과가 뭐 진짜 좋은 건 아닙니다. 이게 뭐 이걸 말하려면은 영상으로 찍어도 몇 시간 설명을 해도 모자랍니다. 응? 솔직히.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나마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그 이해를 바라면서 우리 스크루다를 장착하러 많이 오십시오. 진짜 말 그대로 가격 대비 충분한 효과를 폐찰될까지 드리겠습니다. 응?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